대학생들이 선호하는 장래 희망 가운데 하나가 바로 언론인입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실질적인 경험을 하기는 어려운 것이 현실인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리얼코리아가 나섰습니다.
리얼코리아 아카데미에는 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연수원에서 진행됐습니다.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제사 기 기자단 학생 여든일곱 명이 참여했는데요. 이 연수 과정 동안 언론인의 꿈을 꾸는 사 기 기자단 학생들은 취재 방법, 영상 제작 실습, 그리고 언론인으로서의 소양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다은 기자가 그 현장 모습을 담아왔습니다.
리얼코리아 사 기 연수 현장에 나와 있는 김다은 기자입니다.
어, 소리가 왜 이렇게 들어왔지? 아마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경험을 하는 것은 다 좋은 겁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이 자리에 모인 학생들인 만큼 눈빛에서부터 그 열정이 느껴집니다.
일단 자, 오늘 아까 저 박 부장님 말씀하셨 사실은 뭐 큐 해도 상관은 없어. 그냥 큐만 가도 돼. 근데 우리는 스탠바이 큐 하자고. 자.
밤 열한 시까지 이어지는 강의에 지칠만도 하지만 학생들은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 눈을 빛냅니다.
방법을 오늘 제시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시간 이후에도
하지만 졸음에는 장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활동 모습 보셨지만.
지친 학생들에게 단비 같은 간식 시간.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냈을까요?
이제 더 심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고, 네, 좀 더 교육을 받고 싶은 그런 생각.
리얼코리아 사 기 연수에 와서 처음 만났지만 함께 땀을 나눈 사이 지금은 벌써 끈끈한 동료애가 생겼습니다. 밤이 깊었지만 편집실의 불은 아직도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리얼코리아 기자단은 영상을 완성하기 위해 졸음을 쫓으면서 편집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한 만큼 대학생들의 열정으로 만들어낸 완성작들이 궁금해지네요. 현장에서 리얼코리아 티비 김다은이었습니다.
네, 그 현장의 열기가 이곳 스튜디오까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비록 힘들고 바쁜 일정이었지만 사 기 기자단 모두가 보여준 열정 덕분에 이박 삼일간의 기자단 연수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 연수 과정 동안 배운 내용은 사 기 기자단으로 활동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사 기 기자단과 함께 우리나라 곳곳에서 벌어지는 생생한 소식을 신속하게 전달해드리는 인터넷 방송국 리얼코리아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코리아 티비 원다훈.
오효주였습니다.